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엄마가 사주신 이거를 열어볼 건데 진짜 갖고 싶어요. 만들기를 제일 좋아하는데 일단 열어볼게요. 어, 잠깐만요. 칼이 아, 있다. 아빠가 쓰는 이거 조심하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따가. 아우야. 어, 됐다. 잠깐만요. 와우. 뭔가 들어있는데? 짜잔! 이런 여기 이건 틀이고 여기는 클 여기는 클레이고 여기는 뭐 이런 거 만들기 설명서인가 봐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만들기 시간 돌릴게요. 다음에는 만들기 영상 찍을 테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